원합니다. 어, 데살로니가 전서 이후에 약 일 년 정도 만에 쓰여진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은요, 어, 쉽게 말씀드려서 음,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에게 전서의 편지를 보냈어요. 그런데 그 편지가 어, 그 성도들에게 잘 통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에 대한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자 다시 한번 더 강력하게 보낸 어, 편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저에서는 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굉장히 점잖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후서에서는 야단치듯이 굉장히 강단 있게 꾸짖으면서 권면하는 것이 특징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삼 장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하는 마지막 권면의 말씀으로 복음의 확신을 위한 기도의 요청과 성도들의 질서 있는 삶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음 전파의 중요성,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바울의, 바울의 권면의 말씀이 또 우리들의 마음판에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에게 이러한 기도 요청을 하게 됩니다. 크게 두 가지 내용인데요. 첫 번째 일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말씀이 퍼져나간다라고 할 적에요, 그 표현은 신속하게 퍼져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그 주님의 은혜를 너희가 듣고 또 전파하기 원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복음의 큰 열매를 이미 맺어왔습니다. 그것에서 이러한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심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또한 둘째로 이 절에 보니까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심을 받도록 너희들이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함에 있어서요, 항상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대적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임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똑같은 복음의 메시지를 듣지만요, 어떤 분들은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 복음을 대적해서 저주하는 분들도 계세요. 실제로 전도하러 나가서 전도의 시간에 갔다 보면요, 어떤 분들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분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욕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예수가 돈이냐, 어? 어, 나한테 이런 거 하지 말라, 이렇게 그냥 지나가시면 되는데 꼭 한마디를 이렇게 저주를 퍼붓듯이 하고 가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이 전하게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시험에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너희들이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라고 사도 바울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러한 상황은 너희들이 경험할 것이다. 이러한 부분에서 낙심하지 말고 굳건한 믿음을 지켜나가기를 사도 바울은 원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 사 절에 보면요, 주는 미쁘사, 신실하시는 주님을 표현하고 있어요. 주님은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님께서 성도들을 지키시고 강하게 하실 거라는 확신적인 표현입니다. 나 혼자 싸우면 쉽게 무너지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큰 위로와 확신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절에서 주께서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잘 보시면요, 어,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케 하시는데 그것을 하시는 주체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께서 너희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하심을 경험케 하신다는 사실이죠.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계속해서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요, 게으른 자에 대한 훈계의 말씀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하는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아멘. 아, 우리 본문 육 절에 십이 절의 핵심은요, 게으른 자에 대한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아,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라는 잘못된 그러한 어, 교리를 받아들여서요, 자신의 일마저 중단하고 그냥 게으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신다는데 나는 아무 일도 안 할 거야. 어, 그냥 어, 나중에 내가 구원받으면 되지. 아무 일도 하, 하지 않으면서 게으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람들과의 교제를 중단합니다. 어. 근데 이들을 향해서 이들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이들과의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에 동조하지 않고 묵묵히 너희들은 너희들이 감당한 일들을 어, 감당하기를 원한다. 너희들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야 된다라고 어, 말하는 것을 권면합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어, 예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아무 일도 안, 안 하고 가정도 내팽개치고 관계도 맺지 않고 어디 들어가서 그냥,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의 오심만을 기대하면서. 근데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너희가 감당해야 될 일들은 묵묵히 감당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모습들이 과거에도 있었고 오늘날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내 자신이 이러한 일들에 대응하고 어떻게 반응하는지 사도 바울은 모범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때 칠 절에 보니까 질서 없이 행하지 않았고 팔 절에 보니까 누구에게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았고 밤낮으로 수고하여 일했으며 어, 그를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찌 보면 사도로서 사람들이 공급해 주는 것을 먹고 마시면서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먼저 스스로 본을 보이기 위해서 먼저 일했다는 사실이에요. 실제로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텐트 메이킹, 그러니까 천막 같은 것을 가져와 가지고 만드는 일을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자급자족하기 위해 노력했던 그런 모습이 사도 바울에게도 나타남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될 원칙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내게 주어진 것, 내가 맡아야 될 분량, 내가 책임져야 될 식솔들, 이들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의 일을 감당하는 모습, 그것이 우리에게 따라야 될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예. 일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으름 때문에 일하지 않는 자들, 예. 그러면은 먹지도 말라라는 거예요. 예. 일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수고에 의존하여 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당시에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예. 일하지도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핑계 대는 거예요. 예. 자기 일은 감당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지적만에 잘못하는 거예요. 우리 유영교회는 없지만 많은 교회에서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으면서 교회에서 문제만 일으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바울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람들에 대한 해결책을 십이 절에 말하고 있어요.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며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예. 더 이상 소랑 피우지 말고 내가 맡은 일에만 내가 최선을 다해라. 내 자신을 돌아보라, 이런 말씀이에요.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어, 너 그러지 마, 하지 마, 이것이 아니라 그런 일이 생길 때마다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우리 유영교회도요, 매 주일마다 이제 영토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영토 모임을 하면 나눔을 하게 되어 있는데, 어, 나눔을 통해서 어, 내가 가진 부족함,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 경험을 우리가 서로 쉐어하고 나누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누가 그랬더라, 누가 그랬더라, 이것은 올바른 나눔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어, 실수한 것을 가지고 생각해놨다가 어, 나눈다는 것은 그건 나눔이 아니에요. 나눔은 나의 부족함, 나의 경험, 하나님께서 나를 돌아보게 하셨던 그런 내용들이 어, 우리 영토원들과 함께 나눠지는 것이 나눔이거든요. 진솔하게 나누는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사도 바울이 개인적인 대응 방법으로 어, 권면을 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교회적인 차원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음, 성도들을 권면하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아멘.
바울은요, 순종하는 자들에 대해서 십사 절에 보니까 그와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와 사귀지 말라는 의미는요, 그의 행동을 승인하지 않는다는 의미고요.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는 의미는 그를 회개하여 이끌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 가운데 더 중요한 말씀은 십오 절 말씀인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원수같이 그들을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예. 잘못하는 것을 지적했을 때 그가 수치심을 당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 안에서 권면하고 훈계하라는 말씀이에요. 죄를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예, 이런 말이 있잖아요. 죄를 미워하되 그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그 사람의 잘못은 철저히 지적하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야 되지만 그 사람 자체는 미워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이것이 교회 건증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예. 일부 게으른 자들 때문에 교회가 가지고 있는 선한 일, 하나님의 사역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가 감당해야 될 부분은요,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저는 교회의 사명은 선교라고 생각을 해요. 선교를 해야 되는데 아, 나는 바빠서 안 돼요. 무슨 일이 있어서 안 돼요. 나의 게으름 때문에 교회가 하는 선교가 방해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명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 나감에 있어서 사람들의 게으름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멈춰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러한 것들에 도움이 돼야지 여기에 방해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평강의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하면서 말씀을 마치게 됩니다. 우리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평강의 주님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하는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평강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바울은 자신의 친필 서명을 강조하게 됩니다. 뭐라고 그래요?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어, 쓰노라. 그러니까 자신이 편지를 쓰면서 마지막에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어떤 뭐 오늘날로 말하면 시그니처 같은 그런 표시를 남긴 것 같아요. 어떤 편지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당시에 사도 바울이 보낸 것처럼 잘못된 거짓된 편지들이 많이 존재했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권면하는 진짜 편지다. 너희가 이것을 보고 나를 확인하기를 원한다. 라는 그런 간절함이 느껴지게 됩니다. 마지막 십팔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의 메시지로 이 편지를 마치게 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은요, 또 많은 부분 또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복음 전파를 위한 기도의 중요성입니다. 우리의 말씀이 다름질하여 영광을 받도록, 우리의 복음의 일꾼이 하나님 안에서 보호받도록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 전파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만 우리의 노력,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지게 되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게으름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감당한 일을 묵묵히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성실하게 이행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고 해서 현재 어떤 상황에 소홀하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 내의 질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교회는요, 어, 질서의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분명히 질서가 있습니다. 무질서를 용납해서는 아닙니다. 그러나 어, 때로는 권징해야 돼요. 때로는 치리하는 모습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목적이 사랑 안에서 회복하는 것을 목적에 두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죄는 미워하되 어, 그 사람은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칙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성실히 감당하며 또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하며 교회 질서를 세워가는 우리 유형에 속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평강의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때마다 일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